에헤가, 에헤, 에헤. 아, 못해. 아, 세상에서 제일 귀엽고 깜찍하지 않은 여행자, 안녕. 너의 든든한 파트너 페이몬 등장. 너의 방송이 일 주년이란 걸 들었어. 그래서 여행자의 마음을 울리기 위해 어, 이 페이몬님이 등장했다 이 말씀. 아, 에헤. 왜. <laughs> 아무튼 지금까지 나와 함께 해줘서 고맙고 여행자가 일 주년이 아닌 오 주년, 십 주년까지 어, 오래오래 방송했으면 좋겠어. <laughs> 아, 이건 비밀인데 다 이렇게 하면 아, 저번이랑 다르게 성장했어. 다이루크 어르신도 나옴. 아, 다르, 다이루크 어르신이 너의 일 주년 기념을 해서 다이너리에서 파티를 한대. 아, 그러니까 빨리 다이너리로 와. 안 그럼 내가 네 몸까지 다 먹는다. 아주 빨리 와. 그럼 안녕. 아, 개 잘 썼다.